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4번 타자 진도진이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주식 관련해서 지금 너무나도 핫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 아이온큐를 비롯해서요, 리게티 컴퓨팅, 퀀텀 컴퓨팅 등 이제 너무 많이 올라서 고점이 아닌가에 대해서 이 분석과 전망을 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 2025년에 양자 컴퓨터 공룡 기업들의 M&A 인수합병 가능성과 또 얼마 전에 아이온큐 관련해서 강력 매도 보고서가 나왔거든요. 아이온큐 strong sell 분석 보고서라고 해서 12월 17일 날 나온 건데, 또 이거 관련해서 이 보고서를 낸 사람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겠죠. 그런 다음에 제 생각까지 여러분들께 같이 말씀을 드려볼 건데, 우선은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실제로 미국 주식을 같이 매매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 미장 텔레그램 방을 이용해서 종목 추천까지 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확인시켜드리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11월 달부터 미국 주식을 시작했어요. 리게티 컴퓨팅 같은 거 보면 제가 1.5달러에 샀거든요. 자, 리게티 컴퓨팅 1.5달러가 어디냐면요, 11월 중순이었을 거예요. 한 요 부근에서 사갖고 지금 계속 들고 있어서 수익률이 622% 정도 되는데, 저도 아직 안 팔았고요. 심지어 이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는 제가 한 6.9달러, 7달러 부근에서 이거는 여러분들께 말씀도 드렸어요. 제가 요 부근에서 사갖고 쭉 수익이 났다가 조정을 받았지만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이 왜 너 혼자 사냐, 우리한테 알려주지도 않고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아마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제가 요거 한번 11월 달부터 이미 한국 주식이 앞으로 좀 어려워질 거고 지독한 투매도 나오면서 이제 미장을 슬슬 시작해야 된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서, 이때가 여러분들 11월 14일 날 찍어드린 영상이잖아요. 이 영상에서 이때부터 제가 양자 컴퓨터는 세 종목만 봐라, 아이온큐, 퀀텀 컴퓨팅, 리게티 컴퓨팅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도 요 부분쯤에서 리게티 컴퓨팅을 매수를 한 거고, 퀀텀은 저도 못 사고 있다가 자, 요때 있죠. 요때 한 12월 중순쯤에 여러분들께 영상 한 번 더 찍어 올려드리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심지어 아이온큐는 제가 지금 55% 수익 중인데 저도 아래서 못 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12일 날 여러분들께 얼마에 추천드렸냐면요, 28.5달러 이하에서 아이온큐 매수 추천을 드렸어요. 그동안 지속적으로 오르기만 해갖고 기회를 못 보고 있었는데 떨어져 주면은 기회로 삼고 제가 매수해야 된다. 12월 12일이면 여러분들 요날이에요. 요날. 28달러까지 정확하게 딱 떨어졌을 때 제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아이온큐가 급락 조정을 받았는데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한다고 제가 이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과감하게 매수 신호를 드렸다고. 구글이 경쟁자라서 막 이때 막 아이온큐는 힘들다, 더 폭락할 거다 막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유일하게 양자 쪽에서 현재 실적을 내고 있는 게 아이온큐고, 그러면 현 가격 부근에서는 떨어질 때마다 thank you하고 thank you하고 주어야 된다. 그래서 벌써 수익률이 거의 50%. 자, 우리 구독자분들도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현재 거의 60% 가까운 수익 중에 있으십니다. 자, 근데 이 아이온큐가 얼마 전에 스트롱 셀 보고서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누가 쓴 거냐? 이 매뉴얼 폴 디폴드라는 사람이 쓴 건데 이 financial blogger입니다. 근데 이 사람의 평점이 그렇게 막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TipRanks라고 하는 이 시스템상에서 이 사람이 그렇게 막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이온큐에 대해서 다른 전문가들은 아이온큐 다 급등할 거다 말하는데 스트롱 셀 보고서를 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조금만 제가 요약해서 이렇게 적어왔어요. 나는 아이온큐에 대해서 여러 번 다뤘으면서 오늘 회사의 현재 상황의 새로운 개발 그리고 목표를 살펴보려고 한다. 최근에 아이온큐가 급등을 한 이유는 바로 미국 공군연구소와 5,450만 달러 규모의 계약 체결 뉴스 때문이다. 과연 이 계약이 시가총액이 60억 달러를 증가시킬 만한 이유가 될까? 나는 동의하지 않고 구글이 또 얼마 전 더 나은 시스템을 발표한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다. 매출이 늘어도 이익은 거의 증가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양자 컴퓨팅의 미래가 밝다고 믿고 아이온큐가 이 분야의 선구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주식은 비쌀 만한 가치가 있다. 그러나 현재는 매출이 높지 않은 투기적 주식에서 매우 자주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조심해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썼는데 우선은 이 사람의 이 평가, 다른 유명한 사람들은 별이 막 5개 있어요. 자, 3만 명 중에 2만 등을 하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실력 있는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보고서를 썼다는 거예요. 물론 뭐 저보다는 대단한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 제가 아직 무릎도 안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단기간에 여러분들 뭐 퀀텀 컴퓨팅 같은 거 보세요. 뭐 3일 만에 이렇게 몇백 프로가 오르면 하루 만에 막 40% 50%씩 조정받는 일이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다. 이거는 뭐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면 무조건 아는 사실입니다. 자, 제가 이거는 미장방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건데 장기적으로 보시라고, 미국 주식은 장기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단 여러분들 단기간에 주식이 막 50% 100% 오르면은 3, 40% 빼면서 조정을 받으면서 간다는 거죠. 그거를 이 고점에서 잡아놓고 마이너스 40% 맞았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면 어떡합니까? 저는 이렇게 고점에 있는 거 추천 안 드립니다. 항상 조정받았을 때 들어가자고. 그래서 아이온큐도 이렇게 조정받았을 때 이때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아키퀀텀이라는 종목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중인데 이런 종목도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조정받을 때 횡보할 때 여기서 들어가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느 정도 올라오면 또 분할 매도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뭐 한국 주식을 하던 미국 주식을 하던 매매 습관부터 고치셔야 돼요. 고치셔야 된다고요. 자, 퀀텀 컴퓨팅도 지금 한 3일 만에 400%가 올랐는데 어제 오늘 50% 정도가 빠졌다. 고가에서 빠졌기 때문에 반토막이 나지만 꼭대기 고점에서 샀으면은 사자마자 마이너스 500만 원이라고. 그래서 조정받았을 때라고. 조정받았을 때 들어가자. 근데 또 한 방에 여러분들 우리가 수익 날 때 다 팔아버리면 조정 안 받고 또 쭉쭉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것도 아까우니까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습관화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이 셀 보고서, 셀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은 실적이 안 나오고 이 아이온큐가 선구자가 아니라고 하는데, 제가 아이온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여러 번 설명을 드렸어요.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나온 기사인데 양자 컴퓨터는 잠재력이 기대감이 엄청나게 크고 있습니다. 다양한 큐비트 수를 가진 양자 컴퓨터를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제공하는 기업으로 기존 컴퓨터와는 차원이 다른 연산 능력을 지닌 양자 컴퓨터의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의 주가 급등이 오르고 있는 거잖아요. 실제로 그리고 실적도 유일하게 내고 있는 회사고, 여러분들이 주식이라는 건 뭐 실적이 잘 나온다고 다 가지는 않아요. 이 양자 컴퓨터라는 기술 자체가 세상에 없던 게 나온 거고, 앞으로 이 양자 컴퓨터가 다른 분야로 엄청나게 확장성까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핫한 거고, 당연히 주식은 살려는 사람이 많고 팔려는 사람이 별로 없으면 가격은 오르는 게 주식의 기본 상식이에요. 근데 이런 양자 컴퓨터 기술, 이런 기대감으로 오르는 주식을 가지고 현재 실적이 없다고 너무 고평가라고 하는 건 말도 안 된다는 거라고요. 자, 지금 투자 회사들은요, 아이온큐, 그 다음에 뭐 리게티, 디웨이브 목표가를 올리면서 양자 컴퓨팅의 시대가 생각보다 빨리 온다. 자, 구글은 차세대 양자칩 윌로우를 공개하면서 슈퍼컴퓨터를 능가하는 성능을 가졌고, 2035년 이제 10년도 안 남았는데 이때 양자 컴퓨팅 시스템 구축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모든 전문적인 투자 회사들은 양자 컴퓨팅 기업 분석을 하면서 앞으로 더 나은 긍정적으로 제시를 했다. 아이온큐, 디웨이브 퀀텀, 리게티 컴퓨터에 대한 보고서를 발행하면서 긍정적인 전망을 했다. 지금 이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50달러의 목표 주가를 제시하면서 고전적 컴퓨팅의 한계를 극복하고 양자 컴퓨팅 시장의 급속한 성장을 활용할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다. 근데 이 아이온큐가 물론 지금 이렇게 보면 고점이라고 생각하지만 조정을 주면서 천천히 가잖아요. 조정받을 거 다 조정받으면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준다고요. 그래서 전 아이온큐가 이제부터 시작하는 단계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앞으로 2025년에 아이온큐는 더 상승할 수밖에 없고, 물론 여러분들 조정을 거치면서 가겠죠. 끊임없이 상승하는 게 없겠죠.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움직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상승 추세 라인을 좀 그어놓고 이런 박스권 하단까지 떨어지면 신규 매수는 이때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거고, 보유자들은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하단은 정확히 알고 뭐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사고 이러면 좋겠지만, 또 이렇게 박스권 상단과 하단을 거치지 않고 쭉쭉쭉쭉 상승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분할 매도 분할 매수를 습관화하고, 또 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 중에 아이온큐, 뭐 리게티, 아퀴, 퀀텀, 퀀텀 컴퓨팅, D-웨이브 퀀텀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내년에 2025년에 자 여기서 말씀드렸냐, 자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공룡기업의 인수합병 경쟁까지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트럼프 정책상 이 트럼프는 대기업들에게 M&A 자금 이 규제를 완전히 풀어줘서 2025년에 M&A가 활발하게 움직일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들이 M&A 가능성까지 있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할 때는 조정받을 때 들어가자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내년에 글로벌 기업의 M&A가 활발해질 것이다. 왜? 트럼프의 규제 완화와 친기업 정책이 배경이 될 것이다. 근데 이 트럼프 아직 취임도 안 했고 내년 1월 21일 취임식이다. 이 이후로 더 본격적인 중소형주들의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을 좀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리게티나 뭐 퀀텀이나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는 제가 신규로 타점 안 드리고 조정이 나오면 들어가자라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미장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최근 급등세를 이어가다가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을 받은다면 신규 매수로 가져가 볼만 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때 뭐 퀀텀이라든지 퀀텀 컴퓨팅이라든지 급등 나오기 전에 이렇게 조정받을 때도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또 조정을 받는 건데, 이 양자 컴퓨팅의 활용은 정말 다양해요. 특히나 제약, 화학, 그 다음에 뭐 전기차, 자동차, 항공, 우주, 인공지능, 에너지, 금융, 교통, 물류 모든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고요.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게 바로 양자 컴퓨팅의 신약 개발이고, 세계는 이미 가동 중에 있다는 거예요. 떠오르는 양자 컴퓨팅 신약 개발, 세계는 이미 가동 중이다. 예, 양자 컴퓨팅 신약 개발이 앞으로의 게임 체인저가 될 만한, 세상을 바꿀 만한 그런 기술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은 엄청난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뭐 단기간에 많이 올라서 되게 급등한 것처럼 보이지만, 자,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월봉으로 보면은 이제서야 이 11달러 이 전고점을 뚫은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퀀텀이라든지 아키퀀텀 보시면 아직 역사적인 전고점을 뚫지도 못하는 완전히 바닥이라고요. 완전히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도 많다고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저는 역사적인 전고점, 이 양자 컴퓨팅 시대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충분히 전고점을 뚫어줄 수 있다는 그런 생각까지 들게 하기 마련인데, 제가 이 미국 주식 관련해서는 빅테크가 다 오르는 게 아니다. 2025년 트럼프 취임 이후 본격적인 중소형 장세가 시작이 되고 같은 기간에 혁신 중소형 기업들은 어마어마한 폭등이 예상이 돼서, 그래서 지금 정말 막차 탑승의 기회라고, 이 트럼프 2기가 시작이 되면, 트럼프 2기가 1월 20일부터 취임을 하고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지난 트럼프 1기와 비교해 가면서 왜 중소형 기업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 보고서 분석까지 지난 영상에서 전부 다 해드렸고, 트럼프가 주식에 얼마나 진심인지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해 드렸잖아요. 그래서 나온 종목들이 제가 양자 컴퓨팅과 그 다음에 UAV, 하늘을 나는 자동차와 우주항공이다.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도 우리 같이 그런 종목들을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미국 주식 관련해서 좀 궁금하고 그동안 배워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이 미장 뿌셔뿌셔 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교육까지 전부 다 해드리고 있다고요. 자, 그래서 실제로 제가 12월 초부터 여러분들 이 미장 부수기 방을 운영해서 지금 현재 수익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오늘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보세요. 자, 오늘 12월 26일에 말씀을 드린 거죠. 현재까지 미국 방에서 5종목 추천이 나갔는데 3주 만에 지금 수익률이 아이온큐 59%, 인투이 40%, 아키퀀텀은 우리 50%에서 수익을 한번 내고 나온 종목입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만 갖고 있는데 아직도 22% 이런 식으로 앞으로 유망한 종목들을 제가 이 미장 부셔부셔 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미장 부수기 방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793-5770 아래에 제 번호 적어놨습니다. 이 번호로요, 그냥 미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영상 보시고 우리 미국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제가 답장으로 미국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랑 링크 같은 걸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건데, 요 미장방 관련해서 제가 조금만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미국 주식방에 대해서 잠깐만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제가 이 12월 달 초부터 우리 국내 증시 당분간은 좀 힘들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two track 전략으로 그동안은 미국 주식 가서 돈을 좀 벌고 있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당연히 미국 주식 같은 게 좀 처음이다 보니까 뭐 어렵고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 이런 진도진의 미장 부수기 방을 만들어서 새롭게 오픈해갖고 제가 여기서 미국 주식 하는 법부터 시작해서 종목 추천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리면서 우리 같이 실제로 외화벌이 열심히 하고 있죠. 자, 국내 주식에서 손실난 거 복구할 수 있는 이제 정말 마지막 기회다. 진도진의 미국방 모집 중이고요. 이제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여러분들은 더더더더 비싸게 사야만 됩니다. 미국 주식 앞으로 많이 올랐지만 내년에도 계속 더 좋을 전망이고요. 그러나 모든 종목이 다 가는 건 아니죠. 이제 빅테크에서 중소형 혁신주 트럼프가 밀어주는 종목들로만 이 수급이 이동돼서 요 종목들만 좋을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제가 미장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벌써 자, 3주 딱 먼저 저를 믿고 와주신 분들은 이미 이 12월 달에 국내 주식은 이렇게 빠지는데 미장은 이렇게 올랐죠. 그래서 우리 미장방에서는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자, 한 달도 안 됐을 때 50%씩 수익 나는 종목이 두 종목이나 있고 이런 종목들도 막 14%, 3% 이래서 제가 미국방 추천주들 아이온큐, 아키퀀텀 수익률이 50%가 넘었다. 그래서 제가 반 정도 물량만 익절해서 일단은 수익을 챙기고 전략 같은 것도 다 말씀을 드렸고 매도 신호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미장방 왔으니까 50%큰 수익도 익절해보고 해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서 미장방에서 자, 12월 26일 오늘 날짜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오늘까지 우리 미장에서 나간 종목이 5종목인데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44%, 6%, 14%, 심지어 제가 요 두 종목을 바로 24일 날부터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온 거고요. 자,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제가 현재까지 미국방 추천 종목 다 날짜별로 제가 추천드린 거 다 기록해 놓고 있고 현재까지의 수익률을 이렇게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저를 믿고 와주신 우리 200명이 넘는 분이 계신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증샷까지 전부 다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제가 인증샷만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 텔레그램 방에 인증샷을 올려주셔갖고 제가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진도진님이 언급하신 거 매입해갖고 새벽에 기절할 뻔했다. 막 140% 수익 내고 그러는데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나는 줄 알았다 이러면서, 자, 어제 잠깐 말씀하신 퀀텀 매수하라는 줄 알고 샀는데 100% 이상 수익이 났다. 미장은요 상한가 하한가가 없기 때문에 하루에도 이 정도로 수익도 나고 제가 말씀드린 종목만 사서 지금 엄청난 수익 중에 있으시고요. 자, 진 대표님의 추천 및 방송 보고 잘 따라가고 있다고. 자, 70%, 막 40%, 38%, 17%, 4%, 심지어 이게 며칠 전 수익 인증이라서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지금 44% 이상 수익 중에 있을 겁니다. 자, 이분도 보세요. 열흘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큰 수익 중입니다. 50%, 40%. 자, 이분 같은 경우도 아침에 깜놀했습니다. 미장이 이런 장인 줄 몰랐네요. 193% 수익 중이고, 국내 주식은 폭망인데 미장은 며칠 만에 이익이 나네요. 좋은 주식 많이 올려주세요. 막 55%, 48%, 18% 계속 나와요. 계속. 국장에서 손해본 거 미장으로 만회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어갖고 종목들 잘 모르고 답답하던 차에 길을 열어주셔서 수익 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인증샷을 전부 다 보내주고 있으십니다. 자, 진도진님 덕이 너무 큽니다. 평생 감사할 것 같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신데 여러분들도 여기 들어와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벌써 3주 먼저 오신 분들이 대박 수익 중이지만 지금 와도 저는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도 제가 좋은 종목들 많이 추천드릴 거고, 미국 주식 처음이어서 잘 모르겠다, 제가 여러분들 증권사별 계좌 만들고 매수 매도하는 법 전부 다 알려드리고요. 밤에 하는 거라서 못 따라온다? 아닙니다. 이 프리장이라고 이 시간의 매매가 있는데 6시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녁 6시부터 이런 거 전부 다 알려드리고요. 진짜 수익이 날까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인증해주고 계시니까 조금씩이라도 사서 여러분들이 한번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미장 부수기 방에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보시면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5793-5770번으로 미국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미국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랑 링크 같은 걸 알려드릴 거고요. 자, 제가 딱 12월 달까지만 체험방 형태로 이 파격적인 할인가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한 달에 딱 5만원, 3개월에 심지어 2+1 이벤트에서 10만원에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거 내년 1월 1일부터, 자, 25년 1월부터 가격 바로 정상 가격으로 올라갈 예정이니까, 자, 가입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번 달 안에 가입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겠죠. 이미 제가 많은 수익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가격을 원래 정상가로 올려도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애초에 이 가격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제가 운영을 하는 건데 첫 달만 제가 이 여러분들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느껴보시라고, 진짜 수익이 나는 걸 느껴야 앞으로 여러분들이 저를 잘 믿고 따라와 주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단은 느껴보라고 제가 이 파격적인 할인가로 운영을 한 거고, 내년 1월 1일부터 바로 가격 인상될 예정이니까 자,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미국방 오시면 저녁 6시부터 종목 추천 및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도 제공하고 추천 종목 브리핑까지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제가 직접 이 미국 주식을 매매하는 제 계좌도 당당하게 까놓고 있습니다. 딱 제가 여러분들보다, 여러분들은 12월 초부터 시작을 했고 저는 11월 달 초부터 시작을 했고 여러분들보다 딱 한 달 먼저 투자했습니다. 수익률을 보세요.
아이온큐나 인튜이는 제가 여러분들과 똑같이 들어간 거고요. 여러분들께 드린 가격보다 오히려 제가 비싸게 산 것도 있고 조금 더 싸게 산 것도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은 제가 11월 초부터 들어가서 수익률을 보세요. 600%, 140%, 144%. 이거 조작 아니고요. 이거 누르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 다 바뀌고 실제 제 계좌가 맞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당당하게 제 계좌를 까놓고 하는 거니까, 제가 이 계좌를 왜 까놓냐면요. 자, 우리 미장 뿌셔뿌셔 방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만큼 저도 미장에 대한 믿음이 강하고 여러분들께 신뢰를 주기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 발굴을 위해서 밤낮없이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고 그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된다. 이걸 보고 나도 11월 달부터 시작할 걸 누구나 후회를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내년 3월 달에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사람들은 또 부러워하고, 아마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12월 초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수익 나는 사람들을 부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 결론적으로요, 하루라도 빨리 오는 게 이득이고요. 하루라도 빨리 미장을 시작하는 게 이득입니다. 국내 주식 안 하고 미국 주식하면 매국노다? 아니죠, 여러분들. 오히려 미국 주식으로 외화를 벌어오는 게 애국자로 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돈이 있는 곳에 우리 결국에는 주식하러 온 이유가 뭐예요? 돈을 벌러 왔잖아요. 근데 국내 주식 지금 너무 힘들기 때문에 당분간은 제가 미국 주식으로 돈을 벌고 있고, 또 국내 주식이 좋아지면은 수급이 원활해지면은 그때 또 국내 주식으로 들어가자. 제가 국장을 아예 포기하라고 한 게 아니라 two track 전략으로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유도리 있게 매매를 하자. 전략적으로 똑똑하게 돈이 몰리는 곳에 가서 돈을 벌어오자. 단순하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뭐 국내 증시 안 하고 미장만 한다고 하시는데 저는 같이 하고 있고, 같이 two track 전략으로 하고 있고, 지금은 미국 주식이 좋으니까 시장에 돈이 미국 주식에만 몰리고 있으니까 수익 내기가 훨씬 쉽다 이거예요. 근데 또 시간이 지나서 국내 주식이 지금 저평가인 건 맞기 때문에 또 이쪽으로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쪽 가서 수익 내고 two track으로 현명하게 하자고요. 우리 언제까지 국내 주식에만 몰두되어 있을 거예요. 남들 다 미국 주식으로 돈 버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 달 전부터 진행을 한 거니까 저랑 같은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미국방 들어와서 저와 함께 해주시면 되고, 자, 010-5793-5770번 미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으로 들어올 수 있게 방법 링크 다 안내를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